경주거리 1300m 국산 5등급 암말 경주인 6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3번 안토니오 기수 기승한 폐월수와 빠르게 선행 치고 나오면서 먼저 선두로 나섭니다. 3번 폐월수와와 바깥쪽 8번 주국성 두 마리 싸움, 그리고 한가운데 추입하는 1번 펄퀸, 그러나 아직까지는 4위권입니다. 선두는 3번 폐월수와, 마지막까지 선두를 지켜낼 수 있을 것인지. 이때 바깥쪽 치고 나오는 6번 백산여왕입니다. 6번 백산여왕과 1번 펄퀸, 6번 1번 3번, 6번 백산여왕과 1번 펄퀸의 역전 성공하면서 3번 폐월수와 종반 3위로 밀렸습니다.
게이트는 좋았는데 스타트가 썩 빠르지가 않아서 조금 걱정도 되고 또 부담 중량도 최고 많이 달아서 좀 그것도 좀 걱정도 되고 또 인기는 또 좀 많이 얻어서 또 그것도 좀 걱정되고 좀 많이 걱정도 되고 그랬었는데 어쨌든 뭐 최선을 다해서 또 3차 뭐 또 승군에 또 걸려있는 상태이기도 했고 근데 이제 나름 최선을 다했는데 조금 부족했네요. 아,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안쪽에, 맨 안쪽에 이제 안토니오 기수 말은 제가 넘어서면서 아, 이것만 하는데 이제 막 바깥쪽에서 날라오는데 탄력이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그냥 2착으로 만족해야 되겠네요. 그렇게 생각을. 뭐 승급을 하긴 했는데 뭐 이제 핸디 조금 낮아지고 또 승근해서 또 조금씩 적응해 가면 뭐 큰 걸음은 아니더라도 꾸준하게 뭐 자기 밥벌이는 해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스타트 능력이 조금 마필이 조금 계속 본인이 조금 앞에 끌고 갔으면 하는 바람인데 그 말을 계속 스타트에서부터 계속 몰아줘야 되는 상황이라 말도 힘들 것 같고 저도 힘들고 그래서 조금 그것만 조금 해주면 좀 더 수월하게 기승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그거를 조금 더 보완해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이제 선수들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이 탔으니까 이 말이 추입을 하는구나 안 하는구나 이제 대충 이제 알잖아요. 근데 이제 우승을 하면서 이제 뒤에서 이렇게 조금씩 올라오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은 이제 아, 말이 많은 추입을 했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위에서 느끼기에는 추입을 한 게 아니라 그냥 그대로 뛰었는데 상대적으로 이제 상대 말들이 다 힘이 없어가지고 이제 좀 많이 퍼진 레이스죠. 조교 때보다 이렇게 걸음 자체가 경주 때, 실경주 때 한 큰 걸음이 없어가지고 이게 앞으로도 문제일 것 같아요. 이제 한 번쯤은 조금 더 발전된 모습으로 바뀌어야 되는데 걸음 자체가 항상 그대로만 뛰는 것 같아서 앞으로가 계속 미래가 걱정이네. 이번에도 병합 조교도 두 번이나 하고 근성을 보강하기도 했는데 일단 조교 때는 항상 뭐 스포 조교를 하게 되면 400m, 500m 뿐이 이제 스포 조교를 하기 때문에 조교 때랑은 좀 약간 틀리죠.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조교 때 1700m 거리를 뭐 하롱타임 13초, 13초대로 계속 뛸 수는 없는 노릇이고, 그래도 뭐 이번에 우승을 했으니까 말이 그래도 한번 변하지 않을까 좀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11마리 잡았어.
조교를 하면서 이게 말이 좀 점점 처음 탔을 때보다 많이 다리가 이제 튼튼해지더라고요. 근데 다리에 대해서는 지금 걱정이 안 되는데 단지 이제 걸음이 느냐 안 느냐가 이제 조금 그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경주거리 1700m 혼합 4등급 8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2번 시카고 하트가 출발이 빨랐습니다. 선두는 9번 로드힐, 이동진 기수와 함께하는 9번 로드힐이 종반 선두로 부상한 가운데 바깥쪽 8번 결의가 2위, 안쪽에서 2번 시카고 하트와 함께 두 마리 2위 싸움 벌여나가고 있습니다. 9번 로드힐 앞세고 2위는 안쪽 2번 시카고 하트냐 바깥쪽 8번 결의냐 두 마리의 2위 싸움에서 안쪽 2번이 금수하게 앞섭니다. 9번, 2번, 8번, 9번 로드힐과 2번 시카고 하트, 8번 결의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3코너에서 그 말이 원래 다른 말한테 따이면 안 가는 말이어가지고 좀 붙이면 좋겠다고 생각해가지고 나가기 전에 약간 표정 있는 말 붙여가지고 옆에 딱 붙여놨는데 3코너부터 더 갈라 해가지고 이제 거기서 슬슬 넘어간 다음에 그냥 직선에서 약간 퍼지는 거 걱정했는데 또 조교사님이 연타 때리면 리듬 깨진다고 싫어하셔가지고 그냥 푸시, 거의 푸시 위주로 하면서 한 대씩만 때려줬는데 그게 좀 잘 먹혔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좀 싸우는 건 좀 있어가지고 둘이 좀 앞에 빨리 가가지고 근데 조교하면서 지금까지 중에 말 컨디션은 제가 맨날 조교하는데 제일 좀 잘 된 조교라 생각했었는데 그래서 약간 버텨준 것 같아가지고 싸워도 일단 착순만 오면 좋다고 생각했었는데 저기 말 타는데 아무도 없어가지고 저도 모르게 막 소리 지르면서 탔었는데 말머리 하면서 기분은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